한 폭이 들어가 있어. 조그매요, 엄청. Good morning 여러분. 오늘 겨울에 해가 좀 많이 안 들었는데 오늘은 해가 진짜 많아요. 겨울 동안이라서 아침에도 되게 어두컴컴했는데 지금 블라인드 다 친 건데도 도로롱 양면으로 해가 짱짱 들어서 기분이 좋네요. 아침부터 커피 마시고 있고 저의 새 맨투맨? 근데 이게 crop이에요, crop. 짜잔! 저는 브루클린 셔츠 모으는 게 너무 좋고 브루클린이 너무 좋아요. 브루클린 컬렉션에 하나가 더 추가됐습니다. 떡실신. 창문을 좀 열어볼까? 어, 신났다 갑자기. 빛 나와서. 집이 엉망이네 버터야. 저거 다 누가 저랬어? 저거 다 옷, 아빠 산더미지. 아빠 옷더미지. 음. 어저께 자기 전에 sleeping mask 잔뜩 바르고 잤더니 그래도 오늘 입술이 좀 촉촉한 편이군요. 아이고 좋다. 오늘 햇빛 때문에 집에서 광합성도 하고. 참고로 오늘은 토요일인데 도미닉은 주말 동안에 일이 잡혀가지고 집에서 계속 일하고 저는 집에서 헉, 맞다, 오늘 한식 배달 와요. 해물떡찜. 그 여섯 가지인가 다섯 가지 세트인데 딴 거 다 필요 없고 해물떡찜 하나 보고 그거에 꽂혀서 시켰어요. 그럼 오늘 이따가 해물떡찜 먹방 go go. 점심은 아보카도 토스트하고 어, 스무디 마실 거예요. 어, 이뻐.
I was thinking about way back when I thought I had it figured out. When I thought that I knew.
이거 pink salt 살짝만 뿌려주고 이거 쓸 거예요. Everything but bagels. 이거 어차피 여기에 또 소금 들어가 있으니까. 짠득. 레몬즙 살짝.
Oh no, I don't want to go back. Oh, how naive it was. I'm wrong.
저는 multigrain 빵을 쓸 거예요. 그냥 배고플 때도 그냥 빵, 이 버터에 이 multigrain 빵 하나씩 구워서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아, 빵 냄새.
This world accused me for my thousand crimes. I'm left in shame alone. But you tell me the truth.
I'm so happy with you. Now I want to do good. Keep my covenant with you. No longer.
이거는 이제 제 거 구운 계란하고 트러플 소금하고 스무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이 스무디. 이 초록색 가루가 들어가서 색깔이 좀 이상한데 맛 진짜 있고, 남편이 원래 그 초록색 가루 되게 싫어하거든요. 맛 없다고? 초록색이면 아무튼 다 싫어해. 근데 여기에 넣으니까 지금 넣은지도 모를걸요? 엄청 맛있다고 먹고 있어. 아보카도 토스트에 버터는 필수예요, 필수. 토스트 빵이 엄청 바삭해지기도 하는데 역시 버터 맛이 아보카도랑 잘 어울려. 집에서 만든 구운 계란. 음, 미쳤나봐. 진짜 무거워. 이거 진미채. 전 마요네즈 엄청 팍팍 들어간 진미채 되게 좋아하는데 여기에 진미채 맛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너 어떻게 알았어? 내가 오징어 먹는지? 음, 맛있다. 음, 한국 음식 짱이지 못해. 자다 일어났니? 음, 오랜만에 먹어본 진미채. 미국 사시는 분들 김치 주문하실 때 어디서 주문하세요? 저는 이번에 홀푸즈 마켓에서 그냥 그 미국 마트잖아요. 한국 김치가 되게 많이 알려지고 인기가 많아지면서 이 그냥 미국 마트들에도 김치를 좀 쉽게 찾아볼 수 있거든요. 근데 브랜드가 좀 다 다르기는 한데 저희 동네에 있는 홀푸즈 마켓에서 김치를 이번에 주문했는데 보여줄게요. 모르겠어요. 이게 거기서 진열된 지가 좀 돼서 그런 건지 아무튼 엄청 시고 김치가 되게 아삭아삭하지가 않은, 않은 거예요. 약간 볶은 김치 같다, 같달까? 여기 이 레스토랑 되게 크니까 아무래도 여기서 직접 담그신다고 제가 알고 있어서 아, 진짜 이렇게 한 폭이 들어가 있어요. 음, 진짜 맛있어. 진짜 여기서 시켜 먹을걸. 저, 저 되게 맵찔이거든요. 근데 너무 맵지 않고 눈물 살짝 고일 만큼 매워요. 어, 맛있어. 굴 겉절이. 이걸 하나 먹어보도록 하겠어. 와, 굴도 살짝 먹었거든요. 와, 엄청 향긋해. 와, 감동적. 나 집에 온 것 같아. 엄마랑 이모들이랑 어릴 때 엄마랑 이모들이랑 막 김치 담그면은 막 이렇게 굴에다가 싸서 한 입씩 주면 그게 얼마나 맛있던지. 어릴 때는 근데 굴 맛을 잘 몰랐거든요. 네. 음. 냉동실에 내, 그 삼겹살 잔뜩 있거든요. 내일 인스턴트팟에 해가지고 이거랑 먹어야겠다. 아, 행복해. 저는 해물떡찜 시원하게 해먹겠습니다. 아까 그 브루클린 옷은 새 거거든요. 제 아름다운 새 옷에 해물찜을 흘릴 순 없으니까 남편 옷을 양아치처럼 입는 센스.
나나나나. 선물로 줬는데 여기다가 놓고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 해물떡찜에 들어갈 거. 오, 이거는 랍스터 테일이다, 그쵸? 않네. 아, 여기 안에다가 두고 비볐더니 그릇이 너무 예쁘지 않네요. 여기 남편 거는 짜왕 건면이 나왔는데 이거 맛있더라고요. 보내주셔가지고 저도 오늘 해먹었습니다. 이거, 이거 한 입 제가 방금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더라고요. 이거 짜왕 건면하고 이거 제가 구워줬고요. 남편은 애기 애기이기 때문에 이렇게 뼈랑 분리해서 다 잘라줬고, 김치 오늘 온 거. 그 다음에 저는 여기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No, I don't want to go back. For how naive I was, I'm running to where my home is, where I know I'm free.
어묵, 어묵도 진짜 많아요. Are you jealous?
Not even a little bit.
Come on. Aren't you jealous? Look at that squeeze. Yes, yum. Oh my goodness.
Look at those ladies.
Lovely lady.
Ooh, ladies.
Lovely honey. Gosh.
Look at the legs on those ladies. <laughs>
Oh yeah. Hell yeah. Oh yeah. 감사합니다. 다 익은 것 같아요. 먹어볼까요? 맛있겠다.
맛있겠다.
예. 떡도 엄청 커. 와, 맛있어. 와, I like it because it's not spicy. It's like 떡볶이.
It's just, you just taste the seafood, right?
음.
Ooh, that spice got my nose. Oh.
음, 음, 떡도 맛있어.
It's a ballad.
음, 음.
How is it, babe?
So good.
맛있어요?
음.
조마탱 좀 맛있어요?
음. I'm, I feel bad.
마시나기, 마시나기. What do you feel bad about?
Because you can enjoy this. You don't know the...
You know what, babe? One day I'm gonna order six pizzas and I'll feel bad for you.
Wow.
And I'll say, babe, each pizza is so delicious. And you're gonna be like, I don't care about pizza. And I'll be like, no, you don't understand. It's so good.
I understand pizza is good, but I also understand this seafood is really good too. So
Right.
다 껍데기를 까버렸습니다. 음! 여러분, 아니 여기 방에 이게 조명, 화장대 조명이 있으니까 맨날 여기서 촬영을 하게 되네요. 여러분, 오늘은 무슨 날이냐면 귀걸이까지 하고 오랜만에 오늘 라라 언니, 윗집 언니 라라 언니를 만나러 가는 날입니다. 진짜 오랜만. 이사하고 아직 한 번도 못 뵀어요. 오늘이 처음, 어? 마스카라랑 오늘 내 찰떡이네. 이사하고 지금 거의 처음 만나는 거예요. 저희 오늘 어디 갈 거냐면 안젤리나 카페라고 원래 파리에 있던 건데 이제 뉴욕에 지점 오픈한 데가 있거든요. 그래서 거기서 먼저 커피를 마시고 몽블랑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그 집은 몽블랑이 되게 유명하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그걸 먹고 스테이크하우스에 갈 거예요. 벤앤 잭슨이라고 여기는 저도 한 번도 안 가봤는데 라라 언니가 괜찮다, 가봤는데 괜찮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왜 디저트를 먹고 스테이크하우스에 가냐면 lunch에는 lunch 메뉴만 주문이 된대요. 우리는 디너 메뉴 먹고 싶거든. 그래서 이제 lunch가 끝난 게 다섯 시라서 이제 그때 가려고요. 대신에 이제 그 전부터 이제 수다 또 떨어야 되니까 카페 가가지고 몽블랑 하나 에피타이저로 먹으면서 오랜만에 라라 언니 만나러 가니까 너무 좋네요. 아, 그리고 오늘 머리를 제가 이거 팁 집게핀 하고 싶었는데 이렇게 똥머리를 한 것처럼 하고 여기 밑에를 찝어봤거든요. 이렇게 보이나? 근데 약간 좀 고정이 잘 안 되는 것 같기도 하고 제 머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집게핀을 쓰고 싶은데 감당이 안 되네요. 그나마 이 집게핀 이거 구독자님이 보내주신 건데 긴 머리가 다 엄청 많이 잘 잡히더라고요. 요거 긴 머리 추천. 그래서 조만간에 집게핀을 위해서 머리를 좀 커트를 할까 생각 중입니다. 어쨌든 여러분 라라 언니 만나러 가볼까요? 와, 타임스퀘어 텅텅 비었어. 쟤네들은 왜 경찰한테 잡혔을까? 미스터리네. 와, 사람 진짜 없다. 웬일이니? 언니 먼저 도착했는데 카페에도 사람이 하나도 없대요. 라라 언니. <laughs> 아, 근데 언니 진짜 하얗다. 저 저기서부터 들어오는데 언니 얼굴색 보고 찾았어요. <laughs>
근데 이거 사진으로 봤으면 되게 큰 줄 알았는데 별로 안 크다.
야, 조그매요, 엄청.
우리 썸머 영상은 내가 이거 보고 나도 먹어보고 싶었거든.
하브스에도 몽블랑 케이크 같은 거 있었잖아요.
음, 맛있어, 맛있어.
그거 맛있었는데 이거 그냥 뭐 저도 어떻게 먹는지는 모르겠고 이 겉부분이 되게 밥맛 나고 맛있거든요.
그것도 맛있어. 와, 이거 어떻게 먹는 거야? 그래서 이거, 음, 어떻게 먹었어?
그래서 저도 모르겠는데 그냥 저는 반 잘라가지고 <laughs> 여기서부터 그냥 먹었어요.
어.
되게 귀엽게 머리 같지 않아요? 머리? <laughs>
아니, 뭔가 다 자꾸 프랑스 말로 인사하니까 <laughs> 너무 부담스러워.
그러니까 봉줄. 이거 프랑스 사람들 보면 욕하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몽블랑을 저렇게 먹다니.
여기는 미국 가게라고 막.
어. 음! 아니, 그리고 이거 먹고 한 입 먹고 커피 딱 마시면 진짜 맛있잖아요.
이거 찰져. 오, 진짜 맛있어.
다른 카페에서 먹었던 거랑은 좀 차원이 다르네.
음. 음.
몽골랑 이 경험을 리셋해주는 맛이다.
<laughs> 아니, 아까 거기서 사진도 못 찍었다, 언니.
아, 거기 화났는데.
생각해보니까. 우리 맨날 거기가 예뻤는데, 환하고.
어, 나도.
와, 진짜 맛있겠다. 진짜 뜨해.
아, 진짜 두꺼워. 대박.
와. 음, 맛있어. 뜨거워. 음, 맛있어.
아, 넌 그렇게 놓고 찍는구나.
음, 그러니까.
난 이렇게 놓고 찍어.
음. 언니 안 나와요?
응, <laughs> 안 나와.
<laughs> 철저히 나 위주.
응, 난 화장해야 되니까.
음.
오, fire.
오.
Yes, fast, very fast.
<laughs> 와우. 누구 생일이야? <laughs> 불난다. 와, 진짜 맛있겠다. 완 생일인 거 알았나?
많이 먹게 생겼나?
우와.
Very good.
와.
Taste better.
Beautiful. Tastes better.
<laughs>
Oh, love it. Oh. Cream spinach.
Cream peanut. Yeah.
참 온갖 근심 걱정을 다 잊게 해주는 맛이다.
음, 음. 아, 맛있다. 진짜.
서로 보여주느라고.
음. <laughs> 라라 언니랑 같이 식사 거하게 하고 다시 집에 가고 있어요.
너무너무 맛있게 먹었어요. 어, 이거 너무, 이게 더 훨씬 낫다.
언니 만나서 너무 좋았어요. 그런가? 뭔가 좀 밝게 나오는 것 같죠?
각도. 어.
라라 언니랑 또 금방 만나기를 언니. 저 이렇게 집에 왔는데요. 뽁뽁이 까보니까 세상에 이렇게 귀여운 빈티지 컵이거든요. 이거를 언니가 구해줬어요. 이렇게 알록달록해서 영상에도 이런 거 넣어서 뭐 먹으면 마-, 이쁘게 나오잖아요. 잘 쓸게요. Cheers. 이렇게 더럽지 뭐야? 아무튼 이 지금 이거 이거 지금 뽐뿌 와가지고 지금 이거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 이거는 여기다 연결해서 쓸 수 있는 거예요. 아이패드 보면서 펜트하우스 보면서 이제 겁내게 이제 돌리는 거죠. 아니, 어떤 인간이 indoor bike 보면서 양은냄비 라면 생각하는지. 아무튼 저래기 녀석, 네, 이걸로 라면 끓여 먹으면 기가 막히게 맛있겠죠? 아니, 요즘에 아마존에 진짜 별게 다 있어요, 여러분. 이 미국 아마존이잖아요. 보시다시피 보면은 뭐 달고나 세트도 있던데? 어, 뭐야, 양은냄비 종류가 엄청 많은데? 아, 뭘로 사야 되지 그럼 또? 어, 이런 것도 있고 여러분, 대박이죠? 요즘에 별게 다 있다니까요. 추억의 달고나 세트. 아, 요즘에 또 이게 유행이라면서요? 한국에 버섯 스낵. 이게 뭔 맛인지 상상도 안 간다. 근데 사보기에는 뭔가 좀 무서워. 맛있나요, 여러분? 알려주세요. 공기놀이? 어, 이거 남편이랑 같이 놀아볼까? 어차피 갈 데도 없는데 요즘에. 어, 이런 것도 파네? 와우. 별거 다 있죠, 여러분. 진짜. 이건 뭐야? Crazy Skin? 뭐야? 누룩가루도 여기서 파네? 이야, 아마존에 별게 다 있다니까, 여러분. 아무튼 아마존에 좀 맛있는 한국 음식 뭐 있는 거 있다고 하면 저 좀 알려주십시오, 여러분. 아, 진짜 많네, 뭐가. 와. 헐, 저 이렇게까지 있는지 몰랐어요. 달고나 하나 보여주려고 했는데 달고나가 쏘아올린 작은 공.
와플 머신 이거 뭐야? 왜 이렇게 serious하지? 붕어빵 미쳐. <gasps> 장난. 대박. 얼마지? 십삼만 원. 어, 와우. 이거 사서 붕어빵 장사하면 오실래요? 여기 안에다가 꼬북칩 넣어드릴게요. <laughs> 막 이래. 와, 엄청 많네, 종류가. 헐. 이건 뭐야? 와플이 뭐 이렇게 생겼어? 아니, 다섯 팩에 십오 불인데 열여덟 팩에 이십일 불이라고요? 그럼 당연히 이거 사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엄청 싸네? 아니, 왜 이렇게 싸지? 한국에서도 이렇게 싸지 않을 텐데? 아니, 열여덟 개에 이십 개? 이거 한국보다 싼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이거 짜가 아니야? 왜 이렇게 싸? 어? 브랜드가 오뚜기인데? 그럼, 그럼 찐인데? 한번 사볼까요? 오케이, 링크는 제가 더보기란에 남기겠습니다. 혹시 손민수 하고 싶으신 분, 저랑 같이 바이크 타면서 라면 양은 냄비에 끓여 드실 분 모집합니다.